넌
바실리오님의 말씀대로 스스로 이곳까지 올 줄이야. 역겨운 데런. 신께서 내린 속박이 그 추악한 육체에 뿌리내렸다. 결국 넌 빛의 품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으니. 클라우디아, 그 계집은 의미 없는 일을 저지른 것이다.
어머니의 이름을 부르지 마!
엄이라니 우습구나. 그 이단이? 신성력을 지녔다고 하여 모두가 같은 축복을 받은 것은 아니다. 신께서는 모든 것을 굽어보신다. 네가 이제까지 해온 일들을 우리가 몰랐을 것 같더냐? 선택을 받았을 뿐인 역겨운 데런 주제. 바실리오님께서 기다리신다.
아만! 세이크리아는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지?
실리안 폐하 아니십니까? 여기서 당신을 죽이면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어쩔 수 없겠군요.
지금 하는 일이 어떤 결과를 몰고 올지 알고 있을 텐데.
황혼은 가장 먼저 어둠과 마주하여 빛을 지키는 자들. 그 대가가 어떤 것이라 해도 우리는 나아가야만 합니다.